안녕하십니까. 와구리뉴스의 와구리입니다. 청년들의 청년 일자리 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취업 청년들의 취업 역량 강화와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5월부터 자격증 응시료를 1인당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면접 정장, 무료 대여, 취업 촬영 지원 사업도 연중 접수가 가능합니다. 청년들의 취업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토평도서관에는 청년들이 스스로 학습하고 취업 정보를 습득, 공유할 수 있는 취업 특화 코너 청년 미래 꿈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취업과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자율적으로 회의 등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갈매도서관 독서회실도 운영 중입니다. 이제 막 직장에 들어간 신입 청년들의 직장 적응을 돕는 온보딩 교육과 청년 친화적인 조직 문화 조성을 위해 기업 관리자 대상 교육을 실시하는 청년 성장 프로젝트 사업도 2024년에 새롭게 추진 중입니다. 취업 분야에 이어서 창업 분야 관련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리시 청년내일센터에서는 창업 단계별 프로그램 지원과 함께 사무공간, 회의실 등 공간 인프라 지원을 통하여 입주 기업과 청년 창업자들의 일자리 창출을 돕고 있습니다. 외식업 분야 청년 창업자의 역량 강화와 외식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외식 창업 교육, 컨설팅 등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사업도 시행 중입니다. 또한 청년 소상공인의 자금난 해소와 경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청년 소상공인 대상 특례 보증 및 이자 지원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일자리 분야입니다. 구리시에서는 공공기관 일자리인 청년행복인턴, 행복플러스 인턴, 행복알바를 매년 모집하여 미취업 청년들에게 일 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일자리 정책은 구리시 청년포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